깐민.
예, 아버진.
아버지.
아까 통화할 때 매형이랑 약속하라며.
저기, 약속하셨다가 딴 데 가셨어.
딴 데라니. 너 아버지를 그냥 혼자 가게 뒀어?
아니, 저기, 그래. 내 친구 현성이 있잖아. 내가 걔를 우연하게 만났는데 걔 차가 좀 신기하잖아. 그래서 아버지가 한번 딱 타시더니 절대 안 내리신다고.
아니, 그렇다고 친구한테 아버지를 맡기고 와? 예, 네 친구는 회사도 안 가?
어? 아, 현성이 요즘 휴가 중이야. 그래서 그냥 드라이브나 시켜드린다고. 여보세요?
나 육실장인데 한강민 씨 출근 안 해?
아유, 그래. 현성아, 미안하다, 야. 네가 우리 아버지 때문에 고생이 많지.
나 육실장입니다.
알지, 이 자식아. 내가 친구 목소리도 모를까 봐. 뭐? 아, 네가 오늘 우리 아버지를 계속 모시고 있겠다고? 괜찮겠어? 그래, 고마워. 저기, 얘가 계속 아버지 모시고 있겠대. 참 좋은 친구야, 어?
아우, 안 돼.
<laughs>
당장 모시고 오라 그래. 너 그러다가 사고라도 나면 어떡하려 그래.
아유, 걱정 마. 아, 참, 나 늦었다. 출근 준비해야 되겠다. 어?
깐민.
쟤가 왜 저래, 근데.
아, 뭐래 정신이 없어.
아, 다녀왔습니다.
응, 그래. 근데 너 왜 혼자야? 아버지는 어디 계셔?
현성이가 모시고 올 거야. 아버지 아무 일 없어. 걱정하지 마.
어떻게 걱정을 안 해? 예, 걔한테 빨리 전화해봐.
저기, 아, 내가 핸드폰을 회사에 두고 왔네. 나 걔 번호를 못 외우거든. 안 되겠다. 나 갔다 올게.
깐민 또 회사 가?
아, 미치. 아, 대체 어디 가신 거야?
예, 너 거기서 뭐해?
아우, 깜짝이야.
아니, 뭘 그렇게 놀래? 너 또 무슨 사고 쳤니?
엄마는 내가 무슨 사고를 쳐.
앞장서.
어딜?
어딘 어디야. 아버지 모시러 가야지.
아, 아버지 오늘 현성이 집에서 자고 오신다니까.
너 계속 이렇게 엄마 속일래? 빨리 가.
아, 잠깐만. 소용없어. 나 지금 아버지 어디 계신지 모른단 말이야.
모르다니?
아버지 혼자 여행 가셨어.
너 지금 뭐라 그랬어? 아버지가 혼자 어떻게 여행을 가? 너 계속 이렇게 엄마 속일래?
아, 진짜야. 아버지 정말 혼자 여행 가셨단 말이야.
아니, 그러니까 아버지가 진작에 정신이 돌아왔는데 일부러 아닌 척 연기를 했다는 거야?
아니, 대체 왜? 난 이해가 안 가네.
무서우셨대. 갑자기 바뀐 현실도 그렇고 누나나 우리 볼 면목도 없다 그러시고.
지 아빠 그럼 이제 안 아파?
응.
너 지금 말한 거 사실이지? 어? 아버지 깨난 거 분명한 거지?
아이, 그럼 내가 왜 이런 걸 속여. 아, 저기 엄마.
야, 그만 떠. 너 같으면 안 놀래겠냐?
나쁜 인간. 아우, 어떻게 끝까지 나한테 이렇게. 왜 들어와? 나가.
엄마 왜 그래? 이제 이태형도 벌 받고 아버지도 나으시고 우리 집 다 괜찮아지고 있는데 왜 울어?
강민아, 네가 언젠가 그랬지. 아버지 차라리 기억 안 들어왔으면 좋겠다고. 엄마도 사실은 그런 생각한 적 있어. 아버지 깨나서 힘들어하는 거 보기 싫었어. 차라리 안 깨나는 게 낫겠다 그런 생각한 적 있어. 깨나서 얼마나 놀래고 얼마나 기가 막히고 힘들었으면 식구들 앞에서도 그런 연극까지 했겠어. 그 점잖은 양반이.
엄마, 이제 아버지 괜찮으실 거야. 어?
아버지가 기억을 찾으셨다고?
어. 너무 멀쩡하셔. 진짜 그동안 아팠던 분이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이지. 지금 누나 놀리는 거 아니지?
내가 할 일 없이 와서 놀리냐? 어, 어디 가게?
어디 가긴 아버지 만나야지.
소용없어. 지금 안 계셔.
어디 가셨는데?
내 엄마한테는 말 못했는데 아무래도 태영이 형 찾으러 다니시는 것 같아.
그게 무슨 소리야? 아버지가 왜...
몰라. 나도 화나고 답답해서 머리 아파 죽겠어. 내 엄마한테 그냥 바람 쐬러 가셨다고 했으니까 혹시나 아버지한테 전화 오면은 그냥 딴소리 하지 말고 나한테.
이제 추석인데 집에도 안 가십니까?
안 가. 난 명절 때랑 날 혼날 때 집에 가면 큰일 나.
왜요?
나 지금 친척들한테 외국에서 8년째 공부하는 걸로 돼 있거든.
왜요? 아니 뭐 출생의 비밀이라도 있으십니까? 아니 뭐 재벌가의 서자라든가?
묻지 마라. 아프다. 할머니!
에, 우리 강아지 밥은 잘 먹었고?
할머니, 보고 싶어. 에이.
저 다녀왔습니다.
얘, 너 잠깐 이리 앉아봐. 아버지 그냥 여행 가신 거 아니지?
네?
대답해봐. 아버지 어디 계신 거야?
나 이거 진짜 말하면 안 되는데.
강민아,
그럼 엄마 나한테 진짜 화내지 마. 아버지 태용이 형 찾으러 가셨어.
거길 가게 그냥 뒀어?
아, 잡았지. 말도 안 된다고. 근데 막무가내로 나를 밀치고 가시는 걸 어떡해. 난 솔직히 아버지도 진짜 이해 안 가. 직접 당하신 분이 대체 왜 그러신데.
됐어. 가봐.
아, 대체 매형은 어디 가서 헤매고 다니는 거야?
삼촌.
걱정할 거 없어. 아버지 이제 곧 오실 거야.
엄마 그걸 어떻게 알아.
응? 어?
시아빠.
아버지, 왜 이제 오셨어요?
야, 우리 누나 귀신이다. 매형 오는 걸 어떻게 알았대?
오셨어요?
그래요. 고생들 많았지? 미안하다.
오, 우리 매형 진짜 돌아왔네? 매형, 혹시 저...
아, 우리 엄마 감동하셨나 보다. 어서 들어가 보세요. 아버지 걱정 많이 하셨어요.
현수형.
낙.
얘네 개.
낙이라니까?
신우이!
누나, 왜 혼자야? 아니, 뭐 결혼하고 첫 명절인데 이사장님 처갓집에 인사 같은 거 안 오신대?
일이 있어서 나 먼저 왔어. 엄마 계시지?
어.
누나 안 먹겠다는데?
아, 또 내가 끝나자마자 장충동까지 가서 사왔구만. 왜 저렇게 식사를 못 하시지? 무슨 일 있나?
야야, 아무래도 오늘은 안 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
시엄마 요즘 계속 이상해.
저기, 아버지, 혹시 엄마? 한지민, 여기서 왜 이러고 있어?
너야말로 이 시간에 여기 웬일이야?
아, 나 저기 중요한 서류를 깜빡하고 가서. 아버지 보고 나오는 길이야?
그러려고 했는데 가봐야 해. 걱정하시니까 누나 봤단 얘긴 하지 마.
아니, 저기, 그래도 인사는 드리고 가야지. 너 지난번에 성질 부리고 가서 엄마 계속 저기압이신데.
나중에.
여자들은 이래서 복잡하다니까. 내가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는데 너 먼저 풀어. 엄마 성격 모르냐?
강민아, 누난 너 믿어. 잘할 수 있지?
이건 왜 또 갑자기 닭살 멘트야? 그래, 내가 누구냐? 나 한강민이야. 그리고 아버지 이제 깨어나셨는데 뭘. 아무 걱정하지 말고 너 시집살이나 잘하셔.
응.
진짜 안 들어갈 거야?
나중에 올게. 들어가.
그래, 암튼 알았어. 아참, 주말쯤에 이사장님 모시고 와. 내가 밑밥 쫙 깔아놓을 테니까 그때 와서 아버지한테 정식으로 인사드려.
응.
운전 조심하고. 엄마 거기 있었네. 얘기하지 말랬는데. 아니, 표정도 그렇고 좀 걱정돼서 방금 집 앞에서 만났거든요.
집 앞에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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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벌써 갔어요.
아, 왜 안 들어오고?
내 꼴 보기 싫어서 그러겠죠 뭐.
저기, 아버지. 한지민하고 엄마 대체 무슨 일이에요?
아, 일은 무슨. 네 엄마하고 좀 다투고 마음 상해서 그렇겠지.
강민 왔네? 강민, 우리 승비가 천재인가 봐.
아유, 됐다. 야, 미모면 몰라도 너하고 나 사이에서 천재는 좀, 비양심적이지 않니?
강민! 시엄마, 다녀왔습니다.
우리 승비 레베카 딸 맞다니까? 사진 찍는데 완전 모델이야. 어? 그 스튜디오에서도 사진 걸자고 어찌나 득상이든지. <laughs>
야, 강민아, 너 어제 누나 집 앞에서 봤을 때 걔 얼굴이 어땠니?
글쎄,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은데? 걔 진짜 시집살이 하나? 옷은 부잣집 며느리인데 인상이 영 아니야.
내 전화도 안 받는데?
정말 아무 말도 없다 갑자기 뛰어나갔단 말이야?
저 아무 말 안 하셨던 건 아니고요. 며칠 전 한지민 집 앞에 왔을 때 얼굴 표정이 어땠냐 뭐 그런 거 여쭤보시다가 갑자기 뛰어나가셨어요. 저 누나한테 전화해볼까요?
아, 술 냄새. 시엄마, 술 마셨어?
엄마, 어디서 이렇게 드셨어요?
어? 나? 응. 요 앞에 포장마차.
포장마차? 아유, 술도 못 마시면서.
못 먹긴 누가 못 먹어. 마시니까 잘만 들어가.
아이고, 여기 또 주당 한 분 탄생했네.
<laughs> 엄마, 왜 이러실까? 자, 들어갑시다. 어? <laughs> 아이고.
강민아, 한강민, 강민이 너 내 아들 맞지?
그럼요.
이 엄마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야. 알았어?
그럼요.
너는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엄마 버리면 안 돼? 어?
아이, 그럼. 엄마, 아버지 화나셨다. 빨리 들어갑시다. <laughs>
누가?
아이, 저기 뭐야, 안 되겠다. 저기 누나, 들어가자, 빨리. 들어가, 빨리.
그래, 엄마. 저, 다녀왔습니다. 엄마 아프시다면서요.
그냥 몸살이야. 쉬면 나을 거야.
저, 엄마한테 요즘 무슨 일 있는 거죠? 아니, 이상하잖아요. 소주잔은 입에도 못 대시던 분이 완전 만취해서 오질 않나. 누나는 엄마한테 막 대들질 않나. 도대체 뭐예요? 혹시 태영이 형 때문이에요? 아버지 아직도 태영이 형 역성 드시는 거냐고요?
태영이 잘못 없다고 했잖아.
아버지 계속 왜 그러세요? 태영이 형이 그동안 우리한테 무슨 짓...
엄마 머리 아파. 근데 계속 떠들 거야.
알았어요. 주무세요.
어. 그래. 어. 두 번만 자면 한국에 나온다고? 어, 그래. 저기, 그때 보면은 현이 먹고 싶은 거 내가 다 사줄게. 어. 그래, 그때 보자. 어?
뭐야, 현이 나온대?
어. 그러면서 공부 끝나려면 아직 멀었는데? 이상하네.
어쨌든 잘 됐네. 현이 보고 싶어서 눈물 난다더니.
그치?
이번에 집에 와? 나도 보고 싶은데.
몰라, 저기 지엄마한테 물어보고. 그래, 누나 괜찮냐?
또 그분 사진입니까?
그분 사진 아니고 네 누이 사진이다. 내가 지금 얼마나 더 참아야 하나 무지 고민 중이거든.
또 왜 이러십니까?
현질 문제 아니거든, 한강민 씨. 이사장님 언제까지 속일 건데. 이러면 안 되지. 나랑도 약속이 틀리잖아.
그건 한지민이 요즘 좀 복잡해서. 그건 그렇고 이 사진을 왜 지금껏 갖고 계신 겁니까? 어차피 두 사람이 해결해야 될 문제예요.
뭐야? 지금 누나라고 편드는 거야? 지금이라도 이사장님 아셔봐. 어?
일단 이건 내놔요.
야, 벗고.
아니 이걸 왜 뺏으려고 그래요? 내가 갖고 있어. 아이고, 힘으로 좀 하... <laughs> 우리 누나는 이 사진빨도 잘 받는단 말씀이죠. <laughs>
그래, 너는 마누라랑 애 사진 다니고 무슨 누나 사진을 갖고 다니냐? <laughs> 참 이상하네.
나 정인의원 인천병원 들렀다가 공항으로 갈 거야. 나 없는 며칠 동안 고생 많이 해.
예, 이사장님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미치겠다.